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Hi요.
Hi.
정의의 이름으로.
Hi.
Hi요.
어, 세계 어딘가에서 석양이 지고.
라인하르트 좋아.
그대도 언제나처럼 아리따운 모습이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상대 메이 있어요.
아이 친구들, 언제까지 계속 서
메이가 입구 막을 것 같아요.
영광이 우리를 기다린다네.
그 밑에 입구 막힐 거예요, 거기.
오케이. 어, 안 막혔다.
오케이.
한조 있어, 한조. 상대 한조. 톨비도 있다.
오른쪽에 톨비. 바스 어디 있는데? 바스 어디 있지? 바스 어디 있어요? 브리핑.
호텔, 호텔에 바스, 호텔에 바스.
그 오른쪽 이 층 먹어야 되는데. 오른쪽 이 층 올라갈게요.
바스 저 멀리 있다, 정면에.
포탑 없음, 아, 방벽 없음.
메이컷.
바스 재웠어요.
메이 힐 밴이다.
바스 재웠어요.
바스, 바스 잘라야 돼요.
다 잡았어.
오케이.
저 자탄 있어요.
거의 준비됐습니다. 거점을 점령합니다. 제 옆으로 오세요.
나 앞으로 갈게.
자탄에 힐 밴만 갈까요?
전방에 적 포탑.
오, 뒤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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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.
뒤에 메이 있대, 뒤에 메이.
용광로 피해야 돼, 피해야 돼. 방벽 없음.
메이 잡았어, 메이 잡았어. 용광로 한 턴 쉬어요, 용광로 한 턴 쉬어.
오케이, 숨어, 숨어, 숨어. 방벽 없어요, 지금. 방벽 없어.
여기 뒤에 바스 소리 나요.
이 층에 저거 자탄 꼽을 테니까 겐지 궁 쓰면 되겠는데?
뒤에.
용, 용, 용.
우와. 이거 바스 왼쪽 이 층에 박아놓고 있는 것 같은데.
힐 다 죽었어.
라인님 뒤로 와야 될 것 같아.
메이짤. 바스 왼쪽 이 층에 있어요. 왼쪽 이 층에.
왼쪽 이 층에 바스 있대요.
아, 나 궁 빠졌네.
메르시 컷!
바스 재웠어요. 가요 그냥.
바스 어딘지 모르겠다.
바스 뒤에 재워놨어.
아, 뒤에 있네, 뒤에 있네.
뒤에 이 층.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 궁 반.
토를 안 빼네요.
나 고에너지. 옆에, 옆에 메이.
뒤 여기 메이.
송주? 아, 메르시 줬어야 되는데. 아, 방금 메르시 줬어야 되는데 잘못 줬다.
오른쪽에 메이, 오른쪽에 메이.
궁 칠십.
바스 재웠어요. 바스 왼쪽.
어.
왼쪽에 메이, 왼쪽에 메이.
이 층에 바스.
여기 이 층에 바스.
이 층에 바스. 바스 힐 밴.
힐 밴, 힐 밴 한 대 한 대만.
바스 컷, 바스 컷. 나, 나 이 층에, 나 이 층에 죽어. 죽었어.
아, 뭐지? 바스 자르지 않았나?
바스 잘랐어.
아, 살렸나 보다. 내가 바스한테 죽었거든.
저 자탄 있어요? 자리에 겐지 한 번 더 가면 되겠다.
용광로
어, 좆된.
쉬고 가죠, 쉬고.
나 어떡해.
용광로 쉬고 가야 됨. 방벽 없음. 오른쪽에 젠야타.
어, 우리 겐지 언제 궁 썼대?
똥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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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주.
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아, 똥주 이거 씨.
하나 재워놨어.
오른쪽에 이거 젠야타 좀 잡아야 돼.
가자 가자 가자. 박았어. 자타 다 박았어.
함께 싸웁시다.
나이스. 퍼펙트 하죠? 메르시필.
궁, 궁 다 썼네. 뒤에 한조 있는 것 같아. 뒤에.
뒤에 한조 있대요. 한조 안 보인다. 어,
이거 젠야 잡아야 되는데 저거.
어, 뒤에 벽. 라인님 뒤에 벽. 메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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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메르시 잡았다. 아, 나 죽었어. 이 층에 이 층에. 우리 이 층 저기 창문에 있어요. 한조. 우리 이 층에 한조. 우리 뒤에 이 층에 한조.
아, 토르.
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.
뒤로. 벽 뺐다. 어, 헐.
어.
뒤로 뺐다가 다시 한번.
어, 쟤네 무서워. 어, 파라 좋다. 그 파르시 한번 오지게 붙어봐요. 파르시 하면 정신 못 차릴 것 같은데 쟤네. 우리 라인 더, 우리 라인, 우리 라인.
아, 더, 더 밟았어요, 더.
우린
메이 뒤에, 메이 뒤에. 메이 조심.
不许走！
아, 메이 필. 아, 죽겠다. 야, 고에너지 옆에 한조, 옆에 한조, 옆에 한조.
왼쪽에 한조, 왼쪽에 한조.
한조 반피.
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소비 잘랐고. 메이 먼저 봐야 돼요. 야타컷, 야타컷.
뒤에 한조 있어요.
네, 다 밀고.
나이스.
종료. 점수 삼 대 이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정의의 이름으로.
이 정크 시간이 없는데.
리퍼 해도 좋은데.
그 리퍼 하지, 리퍼. 위도우 나올 것 같아요, 위도우.
우리 아나 이 층에 있다.
디바.
디바.
위도우 있어요, 위도우 있어. 위도우 있어요, 위도우.
바스 있다, 바스 있다.
봤어, 재웠어.
바스 조심해야 됨. 바스 바닥에 깔았음.
아, 뭐야? 호텔, 호텔 지붕에 한 줄.
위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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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도우. 정면에 위도우 있어. 정면에 위도우 있어요.
디바 깼어요?
왼쪽에 왼쪽, 어, 오른쪽에 한조, 오른쪽에 한조. 호텔 이 층에 한조.
어, 그러니까 호텔 이 층에 한 줄 저거 못 하는데 어떻게?
뒤로 빼요, 뒤로 빼. 우리 그 이거점 쪽으로 빼요, 그냥. 그 진영을 이거점 쪽으로 빼요. 아니, 아니 너무 틀어막지 말고. 죽는다 이제. 리퍼 죽는다.
리퍼님 빼. 아, 리퍼 저거 안 됐잖아, 지금 뭐. 저, 정면 이 층에 위도우, 정면 이 층에 위도우.
여기 뒤에 디바, 여기 뒤에 봐.
아, 리퍼 좋아. 리퍼 때문에. 아, 뒤로 빼요, 뒤로 빼. 아니 왜 자꾸 가냐고 글로. 아이, 다 죽겠다. 뒤로 빼고, 뒤로 빼고, 제발, 제발, 제발.
비벼보죠.
자탄 있는데?
헐.
일단 비볐어. 어, 뒤에 저기 바스 있네?
아,
바스 재워놨어.
아, 바스 때문에 계속 온 거야.
막고 있음, 막고 있음. 바스, 바스 어딨어?
다섯 짤 바스.
밟으면서 사려봐.
아, 이거 왜 안 나가죠?
어이구.
우리 거점 쪽으로 좀 이렇게 좀 빠져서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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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. 아, 내가 죽일게. 왼쪽에 한조 조심.
자탄 박는다!
오케이.
다 묶었어! 나이스. 바스 또 그 자리.
위도우 조심, 위도우 조심.
위도 이 층. 위도필, 위도필, 위도필.
잡아야 돼.
괜찮아, 잡아라.
도망, 아니, 아니, 나와, 그냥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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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나, 오케이.
나이스.
아, 다행이다. 자리야 잘했다.
메모리 해버렸다.
잘해, 자리야 너무 잘했다.
와우.
마지막 궁 일 듯. 와우. 수고요.
또.